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도심 속을 벗어난 여행을 갈 수 있는, 투어를 갈 수 있는 좀 더 크고 강력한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모델명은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 투어 모델인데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강력한 전기 자전거이고요. 기다란 차체에서 느낄 수 있는 안정적인 주행감과 장거리에 특화된 여러가지 용품들을 세팅할 수 있는 투어 rack, 짐받이까지 넓은 활용도의 전기 자전거가 필요하셨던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 구입하시는 분들, 직접 매장 방문 수령하시는 분들 이만 오천 원 현금 지원해드리고요. 퀵 배송 원하시는 분들 이만 오천 원 지원해드립니다. 다소 시일이 걸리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볼 수 있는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드리고요. 아울러서 전기 자전거 타시면서 반드시 필요한 자전거 용품들 구 종 세트 무료로 사은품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각 파츠별 어떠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는지 저와 함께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퀄리 엑스트론 투어 모델 유튜브 영상 소개나 실상 리뷰에서 말했다시피 배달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많은 추천을 드렸고 또 많은 사용기가 올라왔는데요. 왜 그런지 알겠습니다. 딱 이 자전거를 제가 처음 봤을 때 느낌은 우리 옛날에 쌀집 자전거라고 하죠. 그러한 프레임의 크기와 전체적인 형태를 하고 있어요. 팔십 년대 초반에 그런 프레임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컬러는 일단 두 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블랙 컬러랑 그레이 컬러. 보다도 좀 어두운 컬러로 나왔는데 그만큼 자전거를 다양한 용도로 거칠게 사용하기 때문에 화려함보다는 무난한 컬러가 좀 집중이 된 것 같아요. 기존의 전기 자전거랑 비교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두 갈래로 이렇게 다운 튜브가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이렇게 top tube라고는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좀 내려왔고요. 자, 요 아래쪽에도 보시면 네, 삼각형으로 이렇게 지지대 구조물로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굵기는 굵거나 하진 않아요. 좀 심플하게 얇은 원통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뚫려져 있기 때문에 승하차를 할 때 좀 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고요. 프레임에서 이어지는 뒤쪽 짐받이 부분, 이렇게 볼트 구멍이 하나씩 다 나 있어요. 자, 이런 부분도. 자, 여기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규격과 사이즈에 맞는 투어 rack 같은 거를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투어 모델 전용 등받이와 발판, 그리고 손잡이 각각의 파츠를 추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배터리, 삼성 배터리 셀이 적용이 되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별도의 또 배터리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도난 방지에도 유용합니다. 자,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잔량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어서 내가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배터리 충전을 언제 해야 되는지 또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전거는 주차장에 안전하게 시건 장치를 해놓고요. 배터리만 빼고 들고 올라와서 모텔이나 숙소에서 또 충전을 하고 그 다음날 자유롭게 또 여유있게 여행을 하시면 됩니다. 모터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허브 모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피에이에스 페달 어시스트 방식, 페달을 굴렸을 때 모터의 동력이 서포트를 해주는 방식이고요. 파스 난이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 파스 난이도에 따라서 모터가 밀어주는 힘을 보다 더 강력하게, 보다 더 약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스로틀 모드, 스로틀 버튼을 눌러서 허브 모터가 작동이 되는 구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시마노 칠 단 투어니 변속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평지, 여러분들이 다양한 환경 속에서 나에게 맞는 보다 더 효율적인 기어비를 통해서 에너지 소비를 올바르게 할 수가 있고요. 변속 또한 원터치 형식의 레버 형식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주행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주행 표시창, 컬러 엘시디 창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 배터리 잔량도 다양한 컬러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재 속도, 주행 시간, 그리고 주행 거리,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사이즈와 컬러감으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립니다. 아울러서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키박스입니다. 우리가 자동차나 오토바이처럼 이 키가 있어야지 전기 자전거에 전력을 공급할 수가 있는데요. 자, 키가 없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자전거를 출발시키거나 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키를 꽂고요. 온을 시켜놓고 전원 버튼을 눌러야지 전력이 공급이 되고, 이로 인해서 내가 전기 자전거를 다양한 파스 모드, 스로틀 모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행 표시창에서 위쪽에 있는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주시면요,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각도 조절해서 시야 확보 유지하시면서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은 주간 미등이 들어오는데요. 자, 미등뿐만 아니라 내가 브레이크를 잡았을 경우에 브레이크 등까지 여러분들께 지원이 됩니다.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따로 또 제공이 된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었어요. 가장 부드럽고 손가락 하나 두 개의 완력으로만으로도 완벽한 제동력을 제공해 주는데요. 텍트로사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제조사로는 굉장한 유명한 회사이고요. 제동을 했을 경우에 스스로 모터의 출력도 끊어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살짝만 살짝만 요렇게 당겼을 때 동력이 끊어집니다. 제가 손가락을 꽉 잡는 게 아니고요, 살짝만 댔을 때 네, 모터의 동력이 끊어지는 게 느껴지시죠? 자, 지금 꽉 잡아 볼게요. 이 상태에서. 자, 요건 지금 꽉 잡은 상태고요. 자, 다시 갑니다. 살짝, 네, 지금 동력이 끊겼어요. 그리고 완벽하게 안쪽으로 다 당겼을 때는 끊어지고요. 보다 더 강력한 브레이킹을 했을 경우에는 완전하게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바퀴는 이십 인치 마그네슘 휠이 적용이 되었어요. 마그네슘 휠, 보다 더 강력하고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죠. 투어 자전거의 이름에 걸맞게 많은 짐을 싣고 장거리를 다녀도 안정적으로 아주 튼튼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자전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십에 이 점 사공 사이즈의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자, 이런 형태의 tread mark는 좀 더 빠른 스피드, 직진성에 더 좋은 효과를 주는 tread mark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펑크 방지 레이어가 적용이 된 타이어입니다. 혹시 일어날 돌발 상황에 대비해서 뛰어난 펑크 방지, 튼튼한 내구성, 보다 더 안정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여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mudguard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플라스틱 좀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뭐 쉽게 부러지거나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게 더 낫다고 보고요. 짐도 오염물로부터 좀 보호할 수가 있고 내 의복도 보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넓고 도톰한 안장이 좀 적용이 되었어요. 기존 제품과는 다르게 좀 더 넓은 좌골 사이즈를 보여주는 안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기존 대비해서 좀 더 푹신하고 넓은 안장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안장 아래쪽에 보시면 손을 넣었는데 오, 손잡이가 잡히는 거예요. 아, 자, 이런 거는 정말 퀄리스포츠 칭찬해 줄 만합니다. 자, 요런 거 사소한 디테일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 안장 높낮이 조절 다 되죠. 내 키와 인신 길이에 맞춰서 높낮이 조절 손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바 높낮이 조절 또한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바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승차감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프론트 서스펜션, 네, 튼튼하고요. 방지턱이나 장애물들 넘어가실 때 충격 흡수를 해줘서 자전거 프레임 보호에도 아주 뛰어난 효과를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식에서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더블 형식의 kickstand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요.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니즈를 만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외발 스탠드로 바꿨습니다. 훨씬 더 신속하고 빠르게 좀 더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외발형 스탠드 적용이 된 점, 또 업그레이드 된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페달 같은 경우는 접이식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주차하시거나 좁은 공간을 통과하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또 소소한 배려를 한 모습이에요. 프레임은 접히는 형식이 아니지만 핸들바 같은 경우에 또 이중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서 핸들바만 접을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공간적으로 효율적인 주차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수많은 배선들 다 보이시죠? 하나의 라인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다 더 편리하게 경정비를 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배려를 한 모습이고요. 저희가 특별 사은품, 구종 사은품 드린다 했잖아요. 지금부터는 그 구종 사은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사은품은 저희 베스트셀러 자전거 헬멧이죠. 사은품으로 안 드려도 정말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블랙 컬러, 화이트 컬러 두 가지로 나오는데 색상은 랜덤 발송됩니다. 안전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야간 라이딩 하실 때 안전하게 또 쓰고 타실 수가 있는 그런 헬멧이에요. 탈부착 고글이 또 제공이 됩니다. 시야 확보가 좀 불편하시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붙여놓고 타시면 되고요. 좀 햇볕이 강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선 바이저 고글 앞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수납이 반드시 필요하시기 때문에 이런 가방 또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양한 자전거 용품들 이곳에 수납을 하시고 자전거를 여러분들 안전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어, 전기자전거 나의 힘뿐만 아니라 모터의 힘을 받아서 가기 때문에 항상 주의 시야 확보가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시야 확보를 할 수 있는 사이드 미러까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립니다. 자, 요거도 안전과 관련이 돼 있죠. 여러분들께 보다 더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해 줄 것이고요. 자, 요거 사, 사은품으로 여러분들께 또 제공해 드리고요. 자전거 자물쇠 또 사은품으로 여러분들께 또 제공해 드리고요. 기본 공구 사은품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안전은 백 번 강조해도 아깝지 않잖아요. 깜빡깜빡거리는 전조등, 나의 위치 정보, 내가 앞에서 있다, 존재의 위치를 알려주시고요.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의 존재를 또 깜빡깜빡 이렇게 후미등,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후미등으로 또 여러분들의 존재를 알려주세요. 나의 존재를 알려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 바로 따릉이벨. 내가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다, 앞에 계신 분들 위험하니까 비켜주세요. 또 여러분들께 기본 사은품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휴대폰 사은품, 휴대폰 거치대 이용해 보십시오. 자, 요렇게 휴대폰 거치해서 라이딩 즐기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퀄리 엑스트론 투어 모델, 장거리 여행이나 투어 목적이신 분들의 최적화된 자전거입니다. 다양한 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까지 갖추어진 자전거입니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자전거입니다. 제품 구매는 영상 아래 오반장바이시클 유튜브 스토어 배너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오반장바이시클 네이버 스토어 팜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쉽게 one click 쇼핑 하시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퀄리 스포츠사에서 나오는 다양한 전기자전거 신제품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오는 즉시, 입고되는 즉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와 더불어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완벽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오반장바이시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